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하늘나라 옥황상제에게는 아름다운 딸 직녀가 있었습니다. 직녀는 배 짜는 솜씨가 뛰어나 하늘의 비단을 짜는 일을 맡아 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지상에는 성실하고 착한 농부 견우가 살고 있었습니다. 홀로 소를 키우며 농사를 짓던 견우는 옥황상제의 눈에 띄어 하늘로 불려가게 되었습니다. 옥황상제는 견우의 성실함에 감탄하여 직녀와 혼인시켜 주었습니다. 견우와 직녀는 서로를 깊이 사랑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사랑에 빠진 두 사람은 자신들의 본분을 잊고 배를 짜거나 소를 돌보는 일을 게을리했습니다. 하늘의 비단은 점점 줄어들고 소들은 굶주리게 되었습니다. 옥황상제는 이 모습을 보고 크게 노하여 견우와 직녀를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떨어뜨려 놓았습니다. 견우는 은하수 서쪽으로, 직녀는 은하수 동쪽으로 쫓겨나 서로를 그리워하며 눈물로 밤을 지새우게 되었습니다. 견우와 직녀의 애절한 사랑에 감동한 까마귀와 까치들은 옥황상제에게 간청하여 1년에 단 한 번 7월 칠석에 만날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았습니다. 7월 칠석이 되면 수많은 까마귀와 까치들이 은하수에 모여 날개를 펼쳐 다리를 놓아주었고 견우와 직녀는 그 다리 위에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재회했습니다. 하지만 짧은 만남 뒤에는 다시 긴 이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견우와 직녀는 다음해 7월 칠석을 기약하며 헤어져야 했고 이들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는 지금까지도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7월 칠석이 되면 사람들은 견우와 직녀의 슬픈 사랑을 기리며 소원을 빌었습니다. 특히 여성들은 직녀처럼 바느질 솜씨가 좋아지기를 바라며 바느질 대회나 길쌈놀이를 즐겼습니다. 또한 7월 칠석에 내리는 비는 견우와 직녀의 눈물이라고 여겼습니다.